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버 따구입니다. 일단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또, 또 공지가 올라가는데요. 아, 이 공지는 뭐냐면은 제가 이제 계약이잖아요. 계약을 함과 동시에 제가 유튜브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어져요. 올릴 시간이 있는데 찍을 시간이 없어져서 어떻게 할까 지금 고민을 하다가 결정을 내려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일단은 영상 업로드 하는 날은 어, 일단 방학에는 솔직히 말해서 좀 하루 이틀 정도 쉬고 거의 맨날 올렸었는데, 어, 이제는 계약을 하면 이제 하루에 한 편 정, 한 편까지는 못 올라가고 일주일에 세 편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세 편, 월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올라갈 것 같고요. 그리고 영상이 마인크래프트 말고 또 다른 게임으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공지를 이렇게 공지를 올립니다. 네, 하여튼, 어, 짧은 공지였지만 지금까지 유튜버 따구였고요. 어, 지금 많이 고민을 하고 내린 결정이라서 이 그러니까 월요일, 토요일, 일요일에만 영상이 업로드 되어도 여러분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따구였습니다.